안녕하세요. 배약사와 함께하는 120세 장수TV의 약사 배철영입니다. 오늘은 당뇨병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아주 간략하게 정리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병이란 영어로 Diabetes mellitus, DM이라고 줄여서 합니다. 당뇨병이란 인체 내에서 혈당의 항상성이 무너져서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서 생긴 병입니다. 우리 체온도 36.5도를 중심으로 적당한 범위 내에서 유지를 해야만이 우리가 생존할 수가 있듯이 혈액 내에서 혈당도 적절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혈당의 항상성이라고 하는데요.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혈당이 높을 때는 알고 계신 바와 같이 췌장의 베타셀에서 인슐린이 생성 분비되어 혈당을 낮추게 합니다. 반면에 식사를 오래 못했거나 운동을 많이 했거나 해서 혈당이 내려가면 거꾸로 혈당을 높이는 기능이 있습니다. 같은 췌장 안에 있는 세포로서 알파셀에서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글루카곤이 간으로 가서 간에서 보관하고 있던 포도당의 덩어리 글라이코젠을 가수분해해서 포도당이 생성되어 혈류로 유입되면 혈당이 올라갑니다. 그렇게 해서 췌장의 베타셀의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는 기능을 하고, 반면 췌장의 알파셀의 글루카곤은 혈당이 낮을 때 정상치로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혈당은 70mg에서 140mg per 데시리터 범위 내에서 항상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혈당의 항상성에 문제가 생기면 당뇨병이 발현됩니다. 당뇨병의 종류를 살펴보면 제1형 당뇨, 제2형 당뇨, 당뇨 전단계, 임신성 당뇨병 이렇게 네 가지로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1형 당뇨병은 어릴 때 발현되는 소아당뇨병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자가면역질환이라든지 유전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병으로 췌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여 인슐린 생성을 제대로 못하게 되는 병입니다. 해서 제1형 당뇨병은 제2형 당뇨병처럼 경구용 약을 먹어서 되는 게 아니고 인슐린을 투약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2형 당뇨병은 후천적으로 생기는 당뇨병으로 주로 45세 이상의 나이 든 사람 그리고 비만한 사람들에게서 발현되게 되는데요. 제2형 당뇨병이 발현되면 대부분 건강한 식생활을 못하였거나 비만하였거나 운동을 하지 않았다거나 등등의 이유로 당뇨병이 발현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식생활 습관과 운동 등의 라이프스타일을 개선하면 상당히 개선될 수 있는 게 제2형 당뇨병입니다. 그리고 서구식 생활이 유입되면서 점점 제2형 당뇨병이 발현되는 나이가 어려지는 경향이 있고요. 특히나 뚱뚱한 비만한 어린아이를 옛날에는 장군감이라고 칭찬들을 많이 하셨는데, 아주 비만한 어린이는 혹시 당뇨병이 있는지 지방간은 없는지 꼭 병원에 데리고 가서 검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당뇨 전 단계란 앞서 당뇨 전 단계 예방과 정상 회복에 대한 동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공복 혈당이 100에서 126ml 또는 당화혈색소가 5.7에서 6.5% 사이에 있는 경우를 당뇨 전 단계라고 말하는데요. 즉 혈당이 정상치보다는 높지만 아직 약물 치료를 꼭 받아야 될 사항은 아닌 상태를 당뇨 전 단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임신성 당뇨병은요, 임산부가 아기를 갖고 있는 동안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여 일시적으로 당뇨병이 발현되는 것을 임신성 당뇨병이라고 하는데, 아기를 놓고 나면 출산 후에는 이 병은 자동 없어지는 병입니다. 대신 임신성 당뇨병을 앓았던 산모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일반인들보다는 좀 더 빨리 제2형 당뇨병이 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당뇨병 관리에 좀 더 깊은 관심을 가지는 게 좋겠습니다. 제2형 당뇨병 발병 원인을 살펴보면 예전에는 설탕 같은 당분을 너무 많이 먹어서 인슐린 요구량이 증가해서 췌장이 무리하게 되어 당뇨병이 생긴다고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과학이 발전하면서 여러 가지 발병 원인들을 밝혀내었는데요. 나이가 많아지면 저절로 췌장의 대응 능력이 떨어져서 당뇨병이 발병할 수도 있고요. 또한 요즘 많이들 먹는 패스트푸드, 정크푸드 혹은 흰 쌀밥, 흰 식빵 등 정제식품을 많이 먹는다거나 튀김류의 음식을 많이 먹으면서 AGE, 당독소라고 하죠. 그런 음식들을 많이 드시게 되면 당뇨병 발병 원인이 되고요. 가장 당뇨병이 발병되게 하는 큰 원인은 신체 활동을 하지 않고 또한 많이 먹어서 비만한 경우에 당뇨병 발현의 가장 큰 원인이 되겠습니다. 비만하게 되면 염증 유발인자 TNF-알파라든지 인터루킨 6 같은 염증 유발인자가 많이 나오면 이 자체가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가 되면 인슐린이 적당량 생산 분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작동을 하지 못해서 췌장에서는 적정량보다 더욱 많은 인슐린을 계속해서 생산 분비해야 되고, 이렇게 과다한 인슐린을 생성 분비하다 보면 췌장의 피로가 누적이 되어서 과량의 인슐린을 생성하지 못해서 당뇨병이 발현되게 됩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비만해지고 약 15년 이내에 당뇨병이 발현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서 적절하게 운동을 하시고 적절하게 체중 관리를 하면서 비만해지지 않는 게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혈당 관리를 제대로 못하면 당뇨 합병증이 발현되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말초신경염, 안과질환, 그리고 콩팥질환, 그리고 대혈관질환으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말초신경염이 손과 발에 많이 나타나는데 특히 심해지면 발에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를 않아서 족부궤양이 생긴다든지 심해지면 사지절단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불행한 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혈당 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당뇨로 인한 망막병변이 엄청 많습니다. 해서 제1형 당뇨병 환자는 20년이 지나면 99%가 망막질환을 앓고 있고요. 제2형 당뇨병 환자는 20년이 지나면 60% 이상이 망막질환을 앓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질환으로 백내장이 있고 녹내장이 있고요. 심해졌을 경우 당뇨성 황반변성, 그리고 망막실조증과 실명이 있습니다. 현재 실명 원인의 가장 큰 원인이 당뇨병입니다. 또 다른 당뇨 합병증으로는 신장장애가 있는데요. 노단백을 앓게 되고 소변을 보면 거품이 나는 경우가 있고 심해지면 혈액투석을 해야 되는 신부전증을 앓게 됩니다. 말기 신부전 환자의 50% 이상이 당뇨 때문에 발병된 환자입니다. 그만큼 당뇨병은 관리를 잘 못하면 무서운 합병증이 발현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당뇨 합병증으로 대혈관 질환이 있는데요. 혈관에 AGE, 당독소 같은 게 플라그 형성 시 같이 축적이 되어서 혈관이 뻣뻣해지고 혈압을 높게 상승시키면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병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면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 첫째, 철저한 혈당 관리와 약물 치료를 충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둘째, 금연하셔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담배를 피우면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혈관이 굳어지면서 심혈관 질환이 많이 발생하는데 담배를 피우면 더욱이 혈관이 빨리 굳어지면서 혈관 노화를 촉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뇨 합병증 예방을 위해서는 당뇨 예방을 위해서 여러 번 강조 설명드렸던 건강한 식생활과 규칙적인 운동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고지혈증, 고혈압 등을 적정 수준에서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기 본인의 느낌으로 나는 당뇨가 오래됐기 때문에 잘 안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잘못된 생각입니다. 정기적으로 정기검진을 받으시고 가능하면 집에서 자가혈당도 측정하면서 관리를 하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당뇨병에 관하여 전반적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뇨병이 발현이 되게 된다면 그렇다고 너무 실망하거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요즘은 의학이 발전되고 예전과 달리 부작용 없이 치료 및 관리할 수 있는 좋은 당뇨병 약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치료약에 대해서 건강관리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약물 치료를 제대로 한다면 당뇨병이 걸렸더라도 합병증 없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가 있고, 또 더 나아가서 당뇨병이 걸리지 않았을 때보다 더 건강하게 오랫동안 건강장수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다음 편에서는 혈당을 낮추는 당뇨병 치료약과 당뇨병에 좋은 영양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120세 인생을 응원합니다. 120세 장수TV의 배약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